집권여당, 대통령을 보유한 정당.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제는 이제 그 당적을 6번 바꾼 철새 중에 철새, 이언주 이 문제와 그 다음에 육성 간호, 아버지를 이게 6번이나 바꾼 이준석, 이런 데 정치인들이 과연 이게 우리 정치판에 있어서 되겠는가, 이런 데 그 문제를 이렇게 틈만 하면 당적을 옮기다니면서 카멜레온처럼 이렇게 변신하는 이런 게 그 행태, 이게 정말 우리 없어져야 될 행태가 아닌가, 이런 데 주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언주, 이자가 이제 그 이번에 민주당에 이재명이가 영입을 해가지고 민주당에 이제 그 들어간다, 뭐 이런 데 기사가 나옵니다. 제가 이언주, 이준석을 같이 언급하는 이유는 둘이가 이제 같이 한다고 얼마 전까지 토크 콘서트, 그때 부산에서 토크 책 이게 콘서트 하는 거, 그때 인요한 위원장이 막 부산까지 찾아가고 그때 이언주하고 이준석 있었잖아요. 그때 제가 뭐랬습니까? 둘이는 절대 같이 갈 수 없다, 이렇게 제가 예언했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제가 뭐 마음대로 한 게 아니고 제가 둘이를 다 잘 알지 않습니까? 둘이의 공통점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완전히 자부심이 막 자만심이 하늘을 찌르는 이언주도 저하고 유튜브 스픽스나 방송 많이 하고 대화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옛날에 이언주가 보수의 연사로 국민의힘에 들어올 때 저하고 유튜브 방송도 이언주 사무실에서 한 적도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아유, 내가 국보급으로 진짜 인재인데 내를 안 듣고 하면 그 당이 손해지, 내가 국회의원 안 하면 우리 국민이 손해지, 이런 게 황당한 자만심에 빠져있는 이게 바로 이언주인데 이준석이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이준석이도 이게 내가 제일 똑똑한데 하버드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게 참칭 하버드 두 개 복수전공 아니라는 게 밝혀지고 있지만 진짜 이게 자기가 제일 세상에서 잘난 놈처럼 이리 둘이가 붙어 다니니까 이게 과연 조화를 이룰 수 있느냐? 저 분명히 둘 다 깨진다 이랬는데 결국은 이제 이언주는 민주당으로, 이준석과는 이제 완전히 다른 길을 둘이 깨져버렸지 않습니까? 제 예측이 맞았지 않습니까? 저는요, 정치인도 이게 필요하면 뭐 당적 바꿀 수도 있고요. 필요하면 이게 또 경우에 따라 지역구 옮길 수도 있다 봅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에 맞는 명분이 있어야죠. 정치는 이게 대의 명분입니다. 명분. 그리고 이제 어떤 소신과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당이 바뀌더라도 이게 명분, 소신이 똑같다면 그 당이 된다면 이게 옮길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무조건 배지 욕심에 어떤 원칙과 소신, 명분도 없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 갔다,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이언주나 이준석이가. 이언주가요. 한번 이렇게 보자고. 이언주가 이제 그 제일 먼저 한 거는 이제 그 19대 20대 그때 국회의원 할 때는 이제 그 민주당이죠. 민주당. 옛날에 민주통합당이 민주당입니다. 그때 광명 민주당. 그리고 이제 그 국민의 당이라고 있었잖아요. 국민의힘 말고 옛날에 그 안철수나 그 왜 나왔던 국민의 당으로 옮깁니다. 당을 또 옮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 바른미래당. 그때 유승민하고 우리 이준석 할 때 노잖아요. 바른미래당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이제 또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있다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미래를 향한 전진당. 이름도 이게 처음 들어보네. 미래를 향한 전진당. 이렇게 옮깁니다. 그 다음에 다시 국민의힘으로 이제 왔잖아요. 뭐 보수의 여전사가 저쩌하면서 국민의힘으로. 그때는 이제 미래통합당이죠. 국민의힘. 이리 왔다가 이번에 민주당으로. 도대체 6, 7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을 옮기게 됩니다. 이언주 이자가 이제 2017년에 민주당 탈당하고 국민의힘에 올 때 뭐라 했냐면 이게 나는 왜 싸우는가 이런 데 그 책까지 냈잖아요. 나는 왜 싸우는가. 그러면서 이게 민주당이 복지 포퓰리즘 문제, 소득 주도 성장 문제, 친북 정책 문제 이걸 이게 비판해가지고 국민의힘에 왔고 그다음에 조국 사태 때 삭발까지 했지 않습니까, 여자가. 이게 이언주입니다. 그런데 이언주 뭐 친분을 떠나 공적으로 한번 질문해 보자고요. 이언주. 그럼 여기 지금 민주당은 친북 정책이 아닙니까? 지금 이게 민주당은 친북이 아니냐고. 그 다음에 소득주도 성장, 지금 이게 이재명의 뭐 기본소득, 이거는 이게 포퓰리즘 아니냐고. 아니냐고. 복지 포퓰리즘이 지금 없어졌느냐고. 오히려 이게 기본 소득, 기본 주택, 기본 수당, 기본 뭐 모든 게 더 복지 포퓰리즘이 판치는데 도대체 왜 다시 복당하냐 말이야. 이게 정치 소신이 뭐가 있냐고. 전혀 전혀 민주당이 변화가 없고 더 악화됐는데 다시 이게 민주당이 배지 달고 간다? 아마 이게 어디로 놀지 모르지만 이래가지고 이게 정치 이제 생명 끝났다. 이래가지고 이게 누가 이언주 당신 찍어주겠냐 말이에요. 이런 이게 걸레처럼 왔다 갔다 왔다 철새처럼 이게 뭐냐면 정치가 부끄럽지도 않냐. 이언주 이렇게 이제 강력 비판하고요.
뭐 이언주하고 이제 이준석이가 같이 계속 토크했으니까 이준석이도 이게 많이 바꿨죠. 아버지 많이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 유승민의 인턴이죠. 유승민. 처음에는 이게 유승민 섬겼다니까. 아버지하고 친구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동기, 대구 경북고등학교. 근데 유승민을 지금 이게 지금은 틀어져 가지고 서로 이게 갈라서서 유승민 탈당 안 하고 있잖아요. 국민의힘에. 벌써 이게 그 아버지 하나 바꿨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 비대위원장 할 때 비대위원으로 이게 두 번째 부모를, 정치적 부모를 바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바른당 만들어 나갈 때는 김무성이죠. 김무성이 따라서 이게 그 이준석이가 정치를 한 이게 바뀐 거고요. 그 외에는 이제 또 홍준표하고도 한때는 이게 뭐 치매가면서 엄청나게 홍준표하고도 이게 섬기면서 친하게 지냈죠. 대선 때는 이게 오히려 홍준표를 아마 유승민이나 홍준표를 밀었던 게 아닌가, 자기 당대표 할 때 이래 보이고, 지금은 이제 김종인이죠. 김종인이가 아직 이게 멘토처럼 지금 이게 계속 이준석을 키우고 있는. 그리고 이제 친아버지까지 이게 6명의 부모를 둔 육성, 성이 6개다 말이에요. 간호, 완전히 종놈, 집의 노비, 육성 간호, 이런 게 이준석이가 패륜하면서 인격 파탄 장애자, 이게 이준석이 아닙니까? 이준석이가. 그러면서 이게 틈만 하면 윤석열 대통령 한테 뭐 신군부다 전두환처럼, 또는 이게 로마의 독재 황제 코모두스다, 또는 이제 그 양머리만 걸어놨고 개고기로 팔았다, 이런 게 입에 담지 못할 날마다 이게 일일 일망을 하는 이런 게 위장 좌파, 좌파의 첩자, 그 다음에 이재명의 첩자, 민주당의 이중대, 이게 이준석이 아닙니까? 이준석이가 자기가 이게 뭐 참칭 하버드 졸업식을 하면서 인문학적 소양은 이게 만화삼국지 정도, 이 정도가 이게 이준석의 수준 아닙니까? 저는 육성간호나 6번 바꾼 이언주나 이런 자들이 정치판에 남아있다는 게 정말 이게 부끄러운 일이다. 이언주 아마 이게 공천은 이재명이 줄지 안 줄지 모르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심판해서 떨어뜨려야 된다. 그런데 이준석도 비례로 도망갈지 어느 지역에 놓을지 모르지만 반드시 이게 심판해서 떨어뜨려야 된다. 이런 자들이 청산되고 정리될 때 그나마 우리 정치는 한 단계라도 한 발자국이라도 앞으로 전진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